지금은 6시 40분 정도 됐고요. 다시 아침에 왔던 그 도마뱀 보고 에뮤 보고 웜뱃 굴 보고 했던 곳으로 왔습니다. 일단 찾아볼게요. 해가 지면 또 내가 길 잃기 쉬우니까 얼른 찾아볼게요. 해 지기 전. 이거는 큰 웜뱃 굴이고 이건 좀 더 작은 거. 웜뱃 굴은 엄청 많거든요. 웜뱃 굴은 엄청 많은데 아직도 자나봐. 활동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해 질 때가 돼서 더 깊게는 못 들어가겠어요. 아까 내가 거기를 어떻게 갔지? 거기 가면 거기에서 뱀하고 블루텅하고 다 봤는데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깊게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정도에서 돌아가면서 찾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길 잃으면 답이 없어요. 드디어 활동하는 웜뱃 발견했거든요. 드디어 발견. 아, 도망간다. 아, 제발. 아, 너무 아쉽네요. 금방 웜뱃 발견했는데 짐벌 배터리 없어서 짐벌 빼느라 조금 시간 걸렸는데 바로 수풀로 들어가 버렸어요. 여기로. 보이나? 아쉽다. 또 볼 수 있겠지 뭐. 이제 해가 많이 지고 있어서 다 가는 분위기예요. 지금 저 빼고는, 저기 뒤에 있는 커플 빼고는 없어요. 저쪽으로 가야지 이제 출구 쪽이거든요. 저도 이제 한 5분 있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분만 여기 근처에서 서성거려 봐야지. 계속 숲 속에서 무슨 소리가 들려서. 나오나? 나오나? 제발. 바스락만 거리고 나오질 않네요. 계속 바스락거려서 갈 수 없게 만들어버리네. 근데 가야 돼.
어쩌면 내가 여기서 이러고 있을 동안 제 입구에서 다른 사람들은 웜뱃을 이미 봤을 수도 있어요. 결국 오늘도 웜뱃은 못 봤다. 오늘은 웜뱃 진짜 보고 싶었는데. 실제보다 엄청 밝게 나오네요. 좋네. 지금 가는 중에 한 사람이 서서 구경하고 있어서 봤더니 웜뱃이 있어요. 웜뱃. 엉덩이만 보여요. 얼굴을 보고 싶은데. 그치?
Isn't this a wombat? Isn't this a wombat?
Yeah, it's wombat. Have you ever seen him?
Yeah, I've seen him. I've even held him.
Hmm?
I've even held a wombat before.
Where are you from?
I'm from India.
India.
You?
I'm from Korea.
Oh.
I want to go India.
No.
Do you know Jim Corbett?
Pardon?
Jim Corbett?
No.
No? Okay. 아, 대박. 가까이서 보는 거, 얼굴 보는 거 처음이다. It's okay. 와. 웜뱃. <laughs> 귀여워. 엄청 귀여워. 이거 뛴다. 귀찮나 봐. 일단 웜뱃을 봤고요. 웜뱃을 봐서 너무 만족. 근데 웜뱃을 계속 따라가다 보니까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서 아까 옆에 있던 인도 가족 따라서 가려고요. 무서워. 해가 이제 거의 다 졌어. 얼른 길 안 잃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것보다 심하게 안 보여서 만약에 저 인도인들 없었으면 혼자서 웜뱃 못 봤을 거예요. 빨리 나갔어야 돼서.
와, <laughs> 또 웜뱃 있다. 귀여워. 여기 완전 초입에 있네요. 엄청 귀엽다. 이리 와봐. 이게 1배줌인데 지금 멈칫멈칫한다. 올까 말까. 이제 주차장 바로 근처여서 한번 만져보고 싶다. 대박. 완전히 잡았다. 일로와, 일로와. 겁내지 마. 지나간다. 잘 가. 이제 그 입구에서 2분 정도만 걸으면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저는 혼자서 더 구경하다 왔습니다. 대박. 재밌다. 역시 이게 동물을 겨우겨우 봐야 도파민이 막 나와서 아, 오늘은 잠 잘하겠다. 이만 잠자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텐트 도착, 캠핑장 도착했는데 차 앞에 바로 웜뱃 엄마랑 새끼 보여줄게. 엄마랑 새끼 보러 가겠습니다.